목공 현장이나 다이 작업 시 필수로 사용하는 철직자, 정확하고 깔끔한 커팅을 위해 사용하는 기본적인 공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두 가지 사이즈의 철직자에 디지털 각도 기능까지 추가된 3in1 제품을 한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EXPOWER에서 나온 EDA-300S라는 디지털 각도기입니다. 외관은 기존의 철직자에 디지털 각도기를 부착한 형태로 이렇게 양쪽으로 벌려서 원하는 각도로 조정한 후 가운데 다이얼 버튼을 이용하여 풀고 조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300mm 철직자처럼 사용이 가능하며 양쪽으로 180도 벌리게 되면 600mm 철직자로도 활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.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3만원 초반대에 유통되고 있어 가성비 또한 훌륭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본 제품에는 CR2032 리튬 건전지를 사용하는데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한 개가 동봉되어 있고요. 배터리는 이러한 방식으로 음극이 위로 가게 끼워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전원 스위치를 누르면 LCD 창이 활성화되고요. 철직자의 수평을 맞춘 후 제로 버튼을 눌러 0점 세팅을 해주면 준비 완료입니다. 얼마나 정확한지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생긴 자를 연귀자라고 하는데요. 세 개의 꼭지점은 각각 45도, 90도, 135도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럼 0점 세팅 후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측정을 할 때에는 연귀자를 끝까지 밀어 넣은 후 이렇게 각을 좁히면서 하셔야 정확한 측정이 가능한데요. 연귀자의 각 모서리의 각도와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측정 환경이나 사용자에 따라서 약간의 오차는 발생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EXPOWER에서 나온 디지털 각도기를 간단하게 리뷰해봤는데요. 두 가지 규격의 철직자와 디지털 각도기가 포함되어 있는 3in1 제품으로서 좀 더 저렴한 200mm 사이즈의 제품과 플라스틱 재질의 제품도 출시되어 있으니 본인이 원하는 규격의 제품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제품 알찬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